안녕하세요. 양평에서 똑똑한 매물만을 소개하고 있는 똑똑한 김여사TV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정말 주택이 아니라 저택을 보여드리러 나왔는데요. 가격도 내렸습니다. 6억입니다. 와, 이 정도 규모의 이 정도 시설에 6억 정말 저렴하게 나온 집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 주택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을 드리자면 토지 면적은 125평입니다. 건축 면적 64평, 방 4개, 화장실 3개입니다. 에어컨, 시스템 창호, 와, 단열재도 훌륭하고 실링팬도 충분히 다 설치하셨습니다. 인테리어까지 멋진 집이고요. 이 가격, 이 주택을 6억대에 사신다면 정말 행운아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남서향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바로 앞이 흑천이 흐르는 물도 있습니다. 뒤에 보시면 이렇게 산도 이렇게 있지만 앞에 흐르는 물도 있습니다. 그리고 상수도에 정화조를 쓰고 있는 와, 정말 괜찮은 주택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이 건축주분 남는 게 없을 것 같은데요. 참 마음이 아픕니다. 그리고 여기는 용문면입니다. 용문면은 전철역이 요 집에서 차로 5분이면 이용 가능하시고요. 2차선에서 바로 진입입니다. 서울에서 50분이면 도착할 수 있는 위치고요. 용문면은 뭐 산도 좋고 물도 좋기로 유명한 동네인데 이 정도 규모의 주택, 정말 관심 가져볼 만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지금부터 자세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살짝 보시면 저희 집 정원입니다. 집을 끝쪽에 바짝 대셨기 때문에 정원 널찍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프라이빗합니다. 약간 단지이긴 하지만 굉장히 프라이빗하고요. 이렇게 보시면 집 끝쪽으로는 조경수들 많이 심어 놓으셨습니다. 잔디도 자리를 잘 잡고 있고요. 여기 데크 공간도 널찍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앞쪽은 현무암으로 되어 있고요. 주방 앞쪽으로는 렉산이나 그 썩는 공간 하실 수 있게 목조로 되어 있습니다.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네, 뭐 텃밭 할 수 있는 공간이나 이런 공간 생각으로 넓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잠깐 이렇게 뒤로 물러나 보면 널찍하게 되어 있고요. 이런 중정까지도 설치하셨습니다. 요 앞에서도 제가 이제 안에 들어가서 다시 보여드리겠는데 이런 정원 하셨고요. 정말 잘 지으셨습니다. 네, 이런 집이고요. 집 입구 쪽으로 이렇게 나가 볼 건데요.
집 옆쪽으로는 이렇게 잔디밭 잘 되어 있고요. 여기 저희 주차 공간입니다. 주차 공간 차 3대까지 널찍하게 되어 있고요. 저 앞쪽에 지금 차가 지나가는 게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저기가 2차선입니다. 2차선에서 바로 평지로 들어옵니다. 여기 야외 수전 되어 있고요. 평지로 들어오셔서 저희 집 차를 대고 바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집 바깥쪽으로는 아직 경계 펜스가 안 돼 있긴 하지만 해놓으시면 굉장히 프라이빗하고요. 그리고 집 앞쪽으로 이렇게 공간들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텃밭 하실 공간은 뭐 넉넉히 많이 있습니다. 네, 주변에 빈 공터가 있기 때문에 요거는 건축주분이 허락을 해주신다는 조건이 있었고요. 저희 집 이렇게 보면 네, 천장도 깔끔하게 포치 공간 만들어져 있고요. 이렇게 차를 대시고 이렇게 들어오시면 되고요. 저희 집 도로는 아스콘 포장 다 돼 있습니다. 교차 가능하고요. 뭐 친구분들 오실 때 여유로워 차릴 수 있는 공간을 널찍하게 되어 있습니다. 고바이 없고요. 바로 진입합니다. 이렇게 하시고 저희 집 들어가면 현관문 또한 묵직하고요. 이렇게 해서 들어오시면 저희 집 전실 공간입니다. 널찍하고요. 신발장도 널찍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 집 들어가면 와, 분위기 자체가 너무 좋습니다. 이 구조입니다. 얘가 지금 거실 공간인데요. 건축 면적이 64평이라고 했는데요. 아, 이 정도 크기 저도 처음으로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리는 것 같은데요. 네, 거실 공간입니다. 조금 마무리가 안 된 거는 지금 마무리를 다 하는 과정이라서 그런 거고요. 뭐 기본적인 필요한 것들은 다 되어 있습니다. 아까 저희 보셨던 네, 거실 공간에서 이 창문, 거실 창문도 되어 있고요. 실링팬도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일자형으로 주방 공간이 이렇게 보여 있는데요. 주방 공간에 일자형입니다. 수납 공간 널찍하게 되어 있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냉장고 2대 들어갈 수 있는 공간 해놓으셨고요. 일자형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까지 멋지게 되어 있고요. 여긴 저희 이제 주방 공간인데 주방 공간에도 실링팬 되어 있고요. 창문이 정말 많습니다. 네. 갤러리 창도 되어 있고요. 여기 양쪽으로 주방 공간이 아주 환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뭐 식탁을 놓는다 그러면 12년까지도 충분히 놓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고요. 이 앞에까지 공간을 활용한다면 굉장히 훌륭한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집을 바짝 댔기 때문에 앞에 공간도 널찍하게 잘 되어 있고요. 저희 주방 공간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밑에 부분도 수납 공간 할 수 있고요. 일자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설거지하는 싱크대 앞쪽에 오픈할 수 있는 창문도 되어 있고요. 독일식 창호로 다 되어 있습니다. 아, 훌륭합니다. 아일랜드 식당 밑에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아, 제가 이 시스템 에어컨을 못 보여드렸는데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이 이 집에 지금 총 6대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다용도실 널찍합니다. 네, 세탁실 쓰셔도 되고 다용도실도 쓸 수 있는 그런 널찍한 공간이고요. 뭐 여기도 환기할 수 있는 창문은 되어 있습니다. 아, 주방 천장은 편백나무로 이렇게 하셨고요. 널찍합니다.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와, 정말 저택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뭐 벽도 이렇게 타일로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아, 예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1층 첫 번째 방인데요. 첫 번째 방입니다. 방 창문을 굉장히 갤러리 창처럼 이렇게 수채화인 것처럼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가운데 있는 거는 갤러리 창이고 양쪽 작은 문은 오픈할 수 있는 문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저희 네, 이렇게 보면 옷장, 네, 안 놓으셔도 옷장 안 놓으셔도 됩니다. 여기 옷방이 이렇게 따로 있기 때문에 널찍합니다. 행거까지 다 돼 있고 사계절 옷은 충분히 다 넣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창문까지로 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아, 첫 번째 방인데요. 뭐 방 넓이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널찍합니다. 그리고 요 안쪽으로 굉장히 예쁜 공간이 있는데요. 여기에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더 있습니다. 그리고 화장대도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 아, 네, 안방 욕실인데요. 욕조까지도 되어 있습니다. 이래서 저 바깥쪽에 이 욕조 공간을 쓰시라고 아치형으로 이렇게 연관해서 있는데 이렇게 앉아서 하늘을 보면서 반신욕도 하실 수 있고 이런 공간이 있습니다. 천장은 편백나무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널찍합니다. 욕조까지 들어갈 수 있는 널찍한 크기고요. 환기할 수 있는 창문도 되어 있습니다. 이 공간 때문에 밖에 중정 이렇게 벽을 한 번 더 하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있고 여기 앞방에서 바로 이제 정원으로 나갈 수 있는 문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나가시면 안방에서도 정원을 나갈 수 있고요. 이런 공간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잘 돼 있고 아주 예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렇게 저희 첫 번째 방입니다. 아, 욕조까지 있는 널찍한 그런 공간 보셨고요. 그리고 바깥에 화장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거실용, 손님용 화장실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편백나무로 되어 있고요. 여기는 욕조는 없지만 샤워기, 해바라기 샤워기 다 있고요. 분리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도 욕실 공간이 그렇게 큽니다. 그리고 이제 계단 밑에 네, 창고 공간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이렇게 1층 공간을 보셨고요. 아, 지금 오후 시간에 제가 촬영을 하고 있는데 아, 굉장히 밝습니다. 집은 좀 밝아야 되는데 이런 햇살이 너무 잘 들어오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렇게 보셨고 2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2층에 굉장히 큰 갤러리 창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아, 창문 엄청 큽니다. 네, 이렇게 보셨고요. 제가 지금 2층에 올라와서 지금 불을 안 켰는데요. 와, 정말 밝습니다. 네, 햇살이 너무 잘 들어오고요. 2층에도 실링팬 설치되어 있습니다. 아, 이렇게 널찍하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이제 밖에 테라스까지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널찍하고요. 2층에 첫 번째 방부터 이제 보시겠는데요. 아, 방 크기. 아, 분홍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너무 이쁩니다. 갤러리 창처럼 방은 이렇게 큰 창문을 내는 것보다 한쪽 평면에 이렇게 갤러리 창으로 맸는데, 아, 이것도 굉장히 운치 있게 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창문도 있고, 아, 크게도 빼셨습니다. 문 열어놓으면 엄청 시원할 것 같고요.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방에 여기 지금 공간이 하나 남았는데요. 여기는 붙박이장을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갤러리 창도 있고 방에 화장실이 딸려 있습니다. 천장은 편백나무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샤워기 분리 설치되어 있고 환기할 수 있는 창문도 물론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방 안에 네, 화장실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아, 방이 약간 은은한 핑크빛인데 인디안 핑크라고 하는데요. 아, 굉장히 산뜻해 보고 포근해 보이는 느낌이 있습니다. 이렇게 첫 번째 방을 보셨고요. 지금 2층에 방이 3개가 있는데요. 네, 2층 방입니다. 여기는 약간 다락방 개념처럼 아치형으로 되어 있는데요. 시스템 에어컨 들어있고 여기는 약간 보라색 톤으로 이렇게 살짝 되어 있는데 이 색감, 벽지 색감을 느끼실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여기는 보라색으로 이렇게 하셨는데 연보라입니다. 아, 굉장히 운치 있습니다. 큰 거울, 네, 창문 되어 있고요. 여기도 갤러리 창처럼 갤러리 창과 양쪽에 오픈할 수 있는 창문 되어 있고요. 방 크기 넉넉합니다. 아, 굉장히 웬만한 집 안방 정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제 세 번째 방. 네, 이 방은 파스텔 톤으로 색깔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 방도 약간 아치형으로 되어 있고요. 창문은 이 방은 또 양쪽으로 크게 빠져 있습니다.
아, 이 방도 또 시원한 느낌이 드는데요. 지금 1층에 방 하나, 화장실 2개이고요. 2층에 방 3개, 화장실 2개입니다. 와, 굉장히 넓고요. 방이 다 쓸모 있게 큼직큼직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렇게 2층을 메인 룸으로 쓰셔도 되는 게, 예, 한 방은 하나는 메인 룸으로 쓰시고 1층을 게스트로 용으로 쓰셔도 될 것 같은데, 아, 정말 구조 너무 좋습니다. 여기에도 시스템 에어컨 들어있고요. 여기 이제 욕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 아, 화장실 또한 큼직큼직합니다. 천장은 똑같이 다들 편백나무로 마무리하셨고요. 해바라기 샤워기 설치되어 있고 분리대까지도 이렇게 있습니다. 터치형 거울까지도 설치하셨고요. 뭐 환기할 수 있는 창문도 물론 되어 있습니다. 살짝 뒤로 물러나서 이 크기를 보여드리면 뭐 욕실 크기도 큼직큼직합니다. 2층에 여기 이제 거실 공간도 이렇게 보면 여기를 서재 공간으로 소파 놓고 쓰셔도 될 정도로 큼직하고요. 아, 정말 방들도 쓸모있게 큼직큼직합니다. 이제 다시 밖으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다시 1층으로 내려왔는데요. 이렇게 1층 공간입니다. 너무 멋있습니다. 이 주택이 궁금하신 분은 오른쪽 위로 전화 주시면 언제든 답사 가능하시고요. 와, 정말 예쁩니다. 가격까지 착한 이 집을 차지하시는 행운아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똑똑한 김여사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